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식천재 김용희입니다. 이겼잖아, 내가. 우리가 뭐 이런저런 뭐 이렇게 생각을 해봤는데 사실은 살도 많이 쪘고,
아, 배가 이렇게 나왔어.
벌면 뭐하니?
벌면 뭐하니?
돈 벌어서 뭐 할 거야? 배가 이런데.
아, 그래. 건강도 사실 중요하니까. 벌었는데 우리 죽으면 뭐 쓸지도 못하잖아. 먹고 싶은 것도 먹어야 되고, 나이 먹어서도.
그래서 오늘은 이런 아이를 하나 더 데려왔습니다. 나오시죠. 벌면 뭐하니 첫 게스트 간단한 소개 한번 하시죠.
저는 JK0이고 둘이랑 오래된 친구입니다. 친구들이 유튜브 한다 그래가지고 한번 구경 왔다가 저도 요즘 살이 많이 쪄가지고 같이 살 좀 빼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같은 그 초중고등학교 나왔고.
그래서 객관적인 지표를 하기 위해 제가 직접 구매한 인바디 체중계.
우리가 그 셋이서 돈을 많이 벌더라도 나중에 쓰지도 못하고 죽을 수도 있고, 결국에는 건강이라는 게 돈이랑 또 연결되다 보니까 요번 컨텐츠는 다이어트,
기본 체력을 키우는
건강을 위해서. 그래서 서로의 몸무게를 누가 더 많이 빼나는 의미가 없는 것 같고, 체지방률을 먼저 한번 재보고 일정 시간이 지나고 나서 전과 후를 비교해서 이긴 사람한테는 어떤 상품 혹은 지는 사람한테 벌칙을 주는 뭐 이런 프로젝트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1등이 꼴등한테 벌칙 주기.
미리 정하는 게 낫지 않아? 정하는 게 좋은데 뭐.
그래서 나중에 올리자.
벌칙은 정해주세요.
야, 우리 댓글도 없는데 무슨.
혹시 알아?
야, 아무도 안 봐, 아직.
두 달 안에 누가 적어줄 수 있잖아.
우리 어머님이 하루에 한 번씩 보셔.
장문정이
우리 장모님이.
내가 나오니까 못 보라 하겠어. 어? 야, 일단 기간은 언제까지 할 거야?
그래.
한 달 아니면은 12월 말.
12월
마지막 주에는 우리가 또 바쁠 것 같지 않냐? 11일? 딱 4주다.
11일?
그럼 딱 4주야.
그래, 11일.
콜 괜찮아? 그러니까 우선은 오늘이 11월 13일이니까
4주 프로젝트.
딱 4주에서 12월 11일까지.
그래서 돈 주고 샀습니다. 이거는 제가 쿠팡에서 구매한 인바디 체중계. 가격은 약 24,000원.
PPL 아니죠?
아, PPL 아닙니다.
자, 보시죠. 디자인은 어떤가요?
이게 근데 요즘 유튜브에 많던데.
이게요, 블루투스로 18가지의 신체 지수를 24,000원에 가능합니다, 여러분. 세상이 이렇게 좋아졌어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뭐 어찌됐건 체지방률 전후만 비교하면 되니까.
아, 그럼요.
똑같은 기계로.
그죠. 저희는 객관성만 유지하면 돼서.
이거 또 어플을 또 깔아야 될 거 아니야.
어우, 근데 생각보다 무게가 가벼운데요, 이거? 자, 여러분 보시죠.
들어왔네.
자, 그럼 일단 어플을 깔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 인바디 측정.
네?
이쪽에다 놔야 되나? 이렇게.
측정 중이래. 몸무게는 우선 86.8인데 나왔다. 체지방률 나왔잖아. 25%.
야, 25%야. 미쳤다.
나오네.
아, 여러분 보시죠.
야, 나 진짜.
몸무게는 86.8
과체중.
과체중입니다. 다음 BMI.
저것도 과체중 25 넘으면 아, 25%는 좀
중요한 체지방률. 저희가 이거 보고 하는 거죠.
와, 나 22였는데. 한 달 전까지면 22였어.
자, 25
네. 네. 자, 이제 진우 갑니다. 예, 올라오세요.
올라가면 되나요? 올라갑니다.
넵. 몸무게는 72.1. 근데 잠깐, 체지방률이
24. 어? 근데 24네. 이게 제일 낫다.
그래, 체지방률이 제일 중요하지.
<clears throat> 자, 마지막 측정 중 완료. 자, 몸무게 96.3, 체지방률
야, 25다. 나랑 비슷해.
25.
자, 저희 이제 3명 다 측정 완료됐고요. 전기 어딨냐? 측정 완료됐고요. 자, 어떻게 다이어트를 어떻게 하실 생각인가요?
바쁜 현대인들은 짬내서 운동하기가 어려워요.
네. 네.
저는 식이요법으로 갑니다.
그 운동은 거의 없이?
운동 거의 없이.
알겠습니다. 자, 여기 충격받으신 분.
아, 저요?
<laughs> 네.
JK 형
저는, 살 좀 봐.
네.
아, 진짜.
어떻게 하실 건가요?
저는 평일에 1시간씩 집에서 실내 자전거를 타겠습니다. 식이요법은 따로 안 하고요. 간식 안 먹고 평일에 술을 안 먹겠습니다.
마지막
저는 식이요법을, 예, 점심에 요즘 그 막 나오는 도시락 있잖아요.
식이요법으로요? 아따.
뭐 현미, 뭐 닭가슴살 도시락, 그걸 좀 먹을 생각이고, 하루에 30분 이상씩은 홈트레이닝을 하겠습니다.
홈트라면 대략,
버피라든지 팔굽혀펴기라든지 스쿼트라든지.
아하,
밥은 뭐 아침 저녁은 먹을 거 먹고 점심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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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4주 후에 뵙겠습니다.